아, 저의 소감은 선생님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끝입니다.
저도 함께해서 행복했고요. 삑사리는 잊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laughs> 번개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laughs> 잠깐 저녁에 얘기 좀 하려고 왔는데 <laughs> 비가 와, 이거 소리가 안 들리려나? 우와! 저희는 히든싱어에 참여하는 비연예인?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사실 <laughs> 이게 세차를 하자. <laughs> 그래서 잠깐 1층에 다시 대놓고 재밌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 번개가 또 쳤습니다. 그러면 연습하러 다시 안녕.
안녕.
뿅! <laughs> 여기는 음악실이에요. 우리 이제 노래 연습을 할 건데, 자, 마이크. 자, 깨알 코로나 방역으로 이렇게 위생카워도 쓰고 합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건 저의 옷차림과 <laughs> 이분의 옷차림은 거의 여름과 겨울을 왔다 갔다 하는. 자, 그러면 연습을 해볼게요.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미러볼까지.
와, 와,
거의 코로나 때는 노래방도 못 가는데 이렇게라도 해야죠. <laughs> 이제 노래를 할 건데요. 어차피 학생들이 다 간 퇴근 시간이 지난 시간이기 때문에 맘 놓고 부를 수 있답니다. 맘 놓고 부를 수 있답니다. 맘 놓고 부를 수 있답니다. Sweet little gimme. 누가 봐도 우리 아니야?
의미가 없어.
아니라
맞추는 게.
내 두 눈 밤이면 별이 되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뜨지요. 나는 낭만고양이.
깊은 바람 자유롭게 날던 내가 한없이 밑으로만 가라앉고 있는데 홀로 떠나가버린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안녕하세요. 저희가 그 히든가왕 2등이 돼서 <laughs> 라이브 공연을 하게 됐어요.
네, 그렇죠.
대박이죠? <laughs>
어떡하죠? 화이팅!
화이팅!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뜨지요.
다시 생선가게 지나가 어렵게 울던 날들 이제 외톨이라네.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로 그림을 쳐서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여.
끝입니다.